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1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빌립이 이르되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아멘. 아멘. 요한복음 13장의 말씀이죠. 34절, 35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 주님께서 하신 것은 가룟 유다가 나간 후에 말씀하신 것입니다. 가룟 유다는 안타깝지만은 제자들 사이에 들어온 은밀하게 들어온 사탄이었습니다. 주님은 그걸 알고 계셨어요. 이미 알고 계셨지만은 가룟 유다를 끝까지 사랑하시고 사랑으로 그를 끝까지 참아주시고 견뎌주셨던 거죠. 그리고 그를 친구로 생각하고 모든 사역을 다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이 제자들에게 정말 특별히 많은 가르침을 주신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비유의 말씀을 하신 다음에 그 비유를 해설해 주시고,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한테는 비유로 얘기했지만은 정확히 하나님의 말씀이 무슨 의미인지를 제자들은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다 가르쳐 주시고 그를 정말 친구로 생각해서 모든 것을 보여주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가장 가까이에서 다 보여주셨습니다. 킹덤을 가르쳐 주셨고 리더는 낮은 자리에서 섬기는 자리라는 것을 또 가르쳐 주시고 그게 킹덤 원리라는 것도 가르쳐 주셨어요. 근데 이 가룟 유다는 동의하지 않았습니다. 주님이 말하는 킹덤은 그에게 허공의 구름 같은 이야기였고 가룟 유다에게 중요한 것은 현실이었어요. 헤롯이나 사두개인이나 로마의 어떤 지배 계층이 누리는 그 권력이 자기들같이 헐벗고 굶주림 속에서 허덕이며 살아가는 그 동족 유대인들에게 분배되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생각이 굉장히 가득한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열심당원이었던 이 가룟 유다의 신념은 너무나 확고했기 때문에 그에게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 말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얘기를 해도 그것이 제대로 깨달을 수가 없었던 거죠. 여러분, 이 공산주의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이 막시즘으로 비롯한 이 시작된 이 공산주의가 이 칼 막스에서 시작된 게 아니에요. 이 예수님 시대에도 똑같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아주 오래된 거예요. 이 정교한 형태의 이 막시즘은 아니라 할지라도 이미 그 원형이 예수님 시대에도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이 사탄은요, 반복해서 계속 발전시키는 거예요. 그 악한 생각을 발전시켜가지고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지금, 물론 지금 이제 사회에 공산주의가 어디 있냐고 그러겠지만은 공산주의 정말 많습니다. 그런 사상에 깊이 빠지면은 안타깝게도 킹덤의 복음이 전혀 들어오지 못합니다. 정확히 말하면 이 킹덤의 복음이 마음에 들어온다 하더라도 그 안에서 변형이 돼요. 변질이 돼버려요. 복음의 핵심인 십자가가 사라지고 마음의 사회 구원이 들어와 있으면 예수의 십자가의 복음은 신속히 변질됩니다. 사회 복음, 인간의 연대와 의식화, 그리고 운동으로 사회를 변화시킬 수 있다고 하는 그런 거짓 킹덤 이데올로기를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거의 좀비라고 보면 됩니다. 좀비 바이러스. 여기에 한번 걸리면 주님이 주시는 생각을 하지 못합니다. 사단이 생각에 넣어주는 대로 그냥 그것대로 순종하는 거죠. 복종하는 거예요. 집단적으로 맹목적으로 행동하고. 여러분, 이런 좀비 바이러스 예수 이름으로 배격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굉장히 무서운 겁니다. 예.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요. 이 좀비 바이러스는요, 무엇을 먹고 사냐면 자기 의를 먹고 삽니다. 자기 의. 그러니까 자기 의가 의로 구원을 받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이게 원래부터 있었던 겁니다. 율법주의. 율법주의가 뭡니까? 자기가 의로워져서 뭔가 의로운 행동, 사람들이 볼 때에도 참 그럴듯한 그런 삶을 보이는 것이죠. 그런다고 구원받는 게 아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 그거 내면에 확신이 있어요. 아무리 복음을 전해도 그 복음이 절대 들어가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새 계명을 주십니다. 서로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주님이 제자들을 사랑한 것 같이 사랑하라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랑이 무엇일까요? 이 사랑은 중보기도입니다. 주님께서 12 제자들을 세우실 때도 밤새우면서 하나님께 기도를 올렸거든요. 그리고 그 12 제자들을 하나하나 위해서 간절히 기도했고, 그리고 주님은 뭐 다른 제자들은 다 잠자도 주님은 새벽같이 일어나가지고 새벽 미명에 하나님께 나아가서 자기 생각을 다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제자들의 이름을 부르며 간절히 기도한 것입니다. 주님은 그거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본을 보이신 거예요. 그러니 기도가 없는 사랑, 그거는 인간적인 사랑이요, 세속적인 사랑입니다. 인간적이고 세속적인 정에 기반한 사랑은, 그거는 다른 말로 하면은 사탄이 우리 속에 넣어주는 연민의 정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걸 사랑이라고 착각합니다. 사랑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굉장히 헷갈리죠. 사탄이 자아의 감정을 자극해서 거짓 킹덤을 마음속에 품도록 하는 치명적인 미혹입니다. 여러분, 연민에서 벗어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인간적인 정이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사실은. 마태복음 16장에 보면은 우리 주님께서 그거를 너무나 잘 아시기 때문에 이게 사탄은요, 인간적인 정으로 오는 거예요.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그 베드로 입장에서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는다는 게 그게 엄청난 일이잖아요. 그죠? 절대 그런 일 없을 겁니다. 근데 23절에 보면 예수께서 뭐라고 그러십니까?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것도다. 사람의 일이에요. 그 사람의 마음에는 사람의 일이 있는 거죠. 주님은 베드로의 연민, 인간의 정에 기반한 이 거짓 사랑의 정체를 정확히 꿰뚫어 보시고 정확히 뭐라고 그럽니까? 사탄아 물러가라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가 자식에 대해서, 부모에 대해서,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가지는 인간적인 사랑의 감정으로 사탄이 역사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떤 인간적인 정에 기반해서 여러분 신앙생활 하잖아요. 여러분 사탄의 밥입니다. 사탄의 미혹에 금방 넘어갑니다. 바로 아주 뭐라 그럴까요? 대면할 필요가 있어요. 직격탄을 날려야 돼요. 예. 우리 이제 둘째가 그 인간적인 정이 굉장히 많거든요. 우리 예람이 감정적이고 굉장히. 그래서 이 사탄의 공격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감정적인 사람들은 사탄의 공격이 굉장히 많죠. 예. 제가 가끔씩 불러가지고 축사하잖아요. <laughs> 현실을 아주 딱 까놓고, 예. 그러면은 자유케 되죠. 예. 할렐루야. 예. 인간적인 정에 기반하잖아요. 여러분들이 거기에 만약에 머물러 있으면은 주님의 일을 못합니다. 할 수 없습니다. 예. 주님의 일은 인간적인 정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예. 그래서 여러분, 축사는 어떻게 하면 축사가 되느냐? 바로 그 자리에서 딱 직면하면 축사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딱 직면하잖아요. 그러면 정신 똑바로 차려요. 그때, 그 순간에. 예.
사탄은요, 감정으로 역사할 때가 많습니다. 그 감정도 사실은 가만 보면 지식이거든요. 어떤 정보가 들어왔기 때문에 감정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근데 그 정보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딱 부딪히면은요, 그 정보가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그 거짓된 정보가. 할렐루야. 그러고서는 귀신이 힘을 잃어버려요. 악한 영들이 힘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주님이 사단아 그런 거예요. 그 정체를 정확히 보니까 사람의 감정과 사람의 마음과 이것으로 들어오는 그 사탄의 정체를 정확히 보고 그리고 그것을 물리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 우리 교회 공동체에서 나누는 사랑은 인본주의를 기반한 인간적인 감정이 아닙니다. 그것이라고 한다면, 그것으로 생각하면 여러분 우리가 크게 오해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정말로 여러분 신앙생활을 헛되게 그냥 수십 년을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과 인간적인 사랑의 차이는 무엇이냐? 인간적인 사랑은 정에 기반한 거예요. 잘해주고, 예, 그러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사랑은 무엇이냐면요, 하나님의 사랑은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끝까지 천국에 갈 수 있도록 붙잡아주고 또 기도해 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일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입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셀에서도 우리가 같이 할 때, 아, 저 형제가, 저 자매가 지금 깊이 지금 말씀에서 떨어져 가고 있구나, 그 생각이 들 때는 여러분 기도하셔야 돼요. 간절히 기도하고 그리고 찾아가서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말씀 위에 다시 말씀 붙잡자. 그 얘기를 해주고, 그렇게 해서라도 그 형제를 만약에 얻을 수 있다고 한다면 그거 구원한 겁니다. 예. 말씀에 붙들려 있으면요, 그 영혼에서 샘이, 그 감사와 기쁨과 이 샘솟는 기쁨이 있어요. 근데 말씀에 붙들리지 않고 자기 생각에 사로잡혀 사는 사람들, 그는 항상 불만이에요. 왜? 자기 만족은 결국은 뭡니까? 그 무저갱이에요. 무저갱. 거머리가 계속 다 달라고 하는 것처럼, 피를 빨아먹는 것처럼 우리의 생명을 다 빨아먹고도 그 거머리는요, 살아요. 계속. 그게 무서운, 무서운 겁니다. 근데 그거를 가지고 살아가면 여러분, 우리는 결국은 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서 그거를 치료를 해야 돼요. 완전히 부숴야 돼요.
셀에서 서로를 위해서 중보기도가 없으면 그럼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는 거예요. 우리가 무엇이 셀에서 사랑이 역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거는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겁니다. 그 기도하고 그 말씀에서 떨어진 형제가 있나? 말씀의 길을 가지 못하고 있는 형제가 있나? 그거를 생각하고 그 마음을 하나님이 주시면 또 그 형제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래서 우리는 할 수 없지만은 기도를 통하여서 성령으로 같이 같은 길을 가도록 하는 것이, 그것이 셀의 파워고 이 소그룹의 파워입니다. 성령의 공동체입니다. 인간적으로 잘해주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는 리더들은 뭐 이렇게 사람들을 직면하는 걸 잘 못하고 들어주기만 하죠. 근데 직면을 하셔야 돼요. 말씀이 있으면 직면을 하는 거예요. 이게 말씀과 다른 거를 딱 얘기한다 그러면 정확하게 얘기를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 그 말씀이 아닌 사탄의 어떤 그 공격이 들어오지 않도록, 여러분 그 말씀은 칼입니다. 그 칼을 가지고 인간적인 그 감정적인 사랑과 정을 도려내셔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셔서 가르쳐주신 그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 나라를 이룰 수 있도록 그렇게 이 셀을 바꿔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이런 인간적인 감정, 인간적인 사랑, 이런 정들, 이런 것들로는요 하나님 나라를 만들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사실 하나님 나라를 해칩니다. 사탄이 가장 잘 사용하는 무기, 그런데 감춰져 있는 무기, 비장의 무기가 무엇이냐? 그 감정이라는 거예요. 육정이라는 거예요. 주님은 그 육정을 따라서 어머니와 자기 형제들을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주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들을 자기의 어머니와 형제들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죠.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하도록 서로 붙잡아주고 말씀 앞에 수술 잘 받도록 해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무엇 하냐, 어떤 걸 하는 거냐면, 여러분 수술대 위에 올라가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어린아이들은 막 경기 일으키고, 우리 하람이 데리고 갔을 때, 그 치과에 데리고 갔을 때 막 제 눈빛 잊지 못해요. <laughs> 그때. 근데 제가 정말 이를 꽉 악물고 걔를 붙잡고서는 그 간호사도 붙잡고 해가지고, 예, 그 가죽 혁대 비슷한 거로 꽉꽉 묶었어요. 그러면서 생각하는 것이, 마치 아브라함이 이삭을 묶을 때 이랬을까? 그러면서 <laughs> 꽉꽉 묶었어요. <laughs> 예. 우리가 그런 그 가죽 혁대와 비슷한 일을 하는 거죠. 말씀을 붙잡고 말씀의 수술을 잘 받아야 돼요. 수술 받지 않으면 우리가 고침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요한복음 14장 1절에 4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아멘. 주님께서 바리새인들에게 똑같은 말씀을 하셨죠. 너희가 내가 가는 곳에 이르지 못할 것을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이 가려는 곳이 어딜까요? 주님이 가려는 곳은 하늘이죠. 아버지의 무한한 사랑이 흘러넘치는 기쁨의 장소. 하나님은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리고 자신의 기쁨의 동산에 하나님의 형상인 인간을 두셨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로 그가 하늘의 삼층천에 올라갔다고 했습니다. 그곳은 낙원이에요. 그곳은 낙원이고 다시 말하면 에덴입니다. 본래 인간은 하늘의 낙원에 있었는데 그런데 인간이 범죄하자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서 인간을 추방하시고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그 두루도는 불칼을 두어서 생명나무로 가는 길을 지키게 하신 거죠. 주님은 본래 있던 곳에 그 생명나무가 주님이시거든요. 그곳으로 가는 거예요. 근데 그 길은 이미 우리가 추방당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임재로부터 완전히 떨어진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 기쁨의 동산에서 벗어난 길에 지금 이 세상은 그런 곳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는 죽었다 깨어나도 갈 수 없는 곳이 바로 에덴인 것이죠. 근데 바로 주님께서 그곳에 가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놀라운 계시를 말씀하고 계시죠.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다. 그렇지 않으면 너에게 일렀을 것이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간다. 주님은 우리 주님의 사랑이 얼마나 무궁한지를 여기서 우리는 주님의 사랑이 얼마나 무궁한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내려오신 목적은 자기 생명을 내어주어서 길 잃은 백성들이 생명나무로 향하는 길로 가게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의 사명이 십자가에서 딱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모든 사역이 끝난 게 아니라 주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주님은 그 아버지의 그 기쁨의 동산에 가셔서 자기 백성들이 거할 거처를 예비하러 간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거할 집들을 만드신다. 그러므로 에덴은 지금 공사 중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일하고 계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부지런히 일하고 계십니다. 어떻게 일하실까요? 여러분, 주님의 지식과 하나님의 지식과 인간의 지식은 다릅니다. 주님 우리를 다 아세요. 주님은 우리의 상급도 아시고 우리가 마침내 어떤 존재로 에덴에 들어가는지를 잘 아십니다. 주님은 지금 부지런히 주님의 백성들을 영접하기 위해서 영광스러운 집들을 만들고 계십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항상 기억하셔야 될 부분이 무엇이냐. 우리가 죽기까지 순종하고 헌신하고 주님을 향한 사랑을 쏟아붓는 것, 다른 사람들은 알지 않는 그런 부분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주님만이 아시는 거죠. 주님이 아시고. 근데 그런 것들은요, 너무나 귀한 것들이에요. 왜냐하면 그것은 그 속사람이죠. 속사람이 하는 거죠. 그것은 그걸 가지고 주님은 천국에 우리의 집을 설계하시는 거예요. 모든 수고와 눈물과 애씀을 재료 삼아서. 이 땅은 진짜 수고로움밖에 없잖아요. 눈물이 있고 애씀이 있고 굉장히 박해도 있고 오해가 있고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그 속에서 마음을 주님과 함께 계속 이 속사람을 하나님께서 그런 상황들 가운데 속사람을 빚어가시는 거거든요. 근데 그것을 재료 삼아서 천국의 영광스러운 거처를 만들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우리의 눈물의 기도가요, 이 땅에서는 아무것도 없어요. 보상이 없고 아무런 어떤 그냥 나만 억울한 거고 <laughs> 나만 기도하는 건데 주님은 그것을 기억한다는 거예요. 그것을 기억하고 그리고 우리의 속사람이 하나님 앞에 간구했던 모든 것들, 여러분 당장 응답 안 받아도 그 기도한 것만으로도 그 축복인 거예요. 그게 전심으로 드리는 기도, 주님이 반드시 천국의 열매로, 아름다운 열매로 쌓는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굉장히 지금 우리도 일하고 주님도 일하는 겁니다. 우리가 일하는 만큼 또 주님은 더 풍성한 것으로, 하나님은 있는 자에게 더 많은 것으로 주시는 분이세요. 그러니 얼마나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되겠습니까?
5절에서 6절, 14장 5절에서 6절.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마도 제자들 중에서도 이 도마처럼 의심이 많고 아무리 설명해도 깨닫는 것이 더딘 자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쩌면 도마만 그런 게 아니라 다 그랬을 것 같아요. 제자들 대부분이 아직 성령이 임하지 않았고 이 주님이 말씀하시는 바를 정확히 그 의미를 파악을 못하는 거죠. 그들이 뭐 머리가 나빠서가 아니라 사실은 성령이 아직 깨닫게 해주지 못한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깨닫지 못한 걸 수도 있습니다. 주님은 그들이 이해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일부러 말씀하십니다. 그들의 뇌리에 말씀을 심으신 것이죠. 여러분, 저는 말씀이 이해가 안 되더라도 계속 읽는 것을 사람들한테 부탁을 합니다. 권합니다. 왜냐하면 말씀이 계속 들어가서 내 심령에 박혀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 말씀을 지금 당장 이해가 안 된다 하더라도 그 말씀이 내 안에 들어가는 것이 중요한 거죠. 그럼 하나님께서 언젠가 역사하시는 거예요. 예, 저는 그걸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되더라도 그냥 읽으세요. 읽으시고 감사함으로 받으시고 기뻐함으로, 그리고 하나님께 간구하는 거죠. 하나님, 내가 이 말씀 이해되게 해주세요. 주님이 반드시 일하시고 역사하셔서 그 말씀을 이해하게 하실 뿐 아니라 그리고 하나님이 그 말씀을 통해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제자들은 주님께서 죽으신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안한 것이죠. 그러나 그들은 항상 주님이 그들과 함께 계신다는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비록 보이는 형태로 존재하지 않지만 성령께서 예수와 동일하신 하나님이시고 성령님은 예수의 영이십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말씀은 성령을 믿는다는, 성령을 일컫는 말씀인 것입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근데 제자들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주님이 죽으신다고 그러는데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이런 말씀을 하신다는 게 그들에게 이해가 되겠습니까? 그 제자들한테는 이해가 안 되는 말씀인 거예요. 아니, 지금 죽으신다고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이 말을 왜 하나 이렇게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근데 왜 이 말씀을 하셨는가?
예수님은 돌아가시고 부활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또 성령으로 우리 가운데 거하실 것을 주님은 아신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하신 거죠. 그러니까 이 말씀에서 이 나는 예수님이잖아요. 예수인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실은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는 것은 성령의 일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께서 그렇게 우리 가운데 일하시고 함께 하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주님을 믿습니다. 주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주님을 우리가 품고 주님과 함께 걸어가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그 생명나무의 아름다운 열매들을 우리가 많이 낼 수 있는 거룩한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